야밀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얼굴 안 나왔어.
반갑습니다. <laughs> 권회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한입니다.
농촌 친구입니다.
오늘 먹어본 This is 농촌 푸드는 이 토종닭 세 마리요. 이 일반 닭보다 크기가 한 몇 배로 큽니다. 그 큰 닭을 세 마리를 가마솥에 거대하게, 위대하게, 거창하게 이렇게 한번 튀겨 먹어볼 생각인데요. 어떻습니까? 일단 먹어본 소감은 뒤에 <laughs> 뭐,
<laughs> 왔다 갔다 하면 계속 먹고 먹고
난 네가
어, 어,
먹고 난 뒤가 먹고
먹기 전이가.
먹고 난 소감은 뒤에 보시고 한번 보시러 가보실까요? 라이트.
그래.
와. 자, 권회훈의 요리 교실이 또 시작될 건데요. 일단 오늘 준비물은 요 닭, 씻은 닭, 조수 일로 오시고, 어, 닭 누가 샀는지 모르겠지만 모짜렐라 핫도그, 그리고 이거는 누가 샀는지 모르겠지만 어, 삼겹살 튀김, 그리고 이거는 제가 샀는지 모르겠지만 닭,
예, 제
못 먹는 거.
<laughs> 닭 치킨 가루를 이제 식용유 좀 붓고 그리고 물 좀 붓고 이래갖고 비비가지고 담가가지고 한번 맛있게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게 어떨까? 어? 손을 반대로 하는 게 어떨까?
큰 닭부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느낌 하니까 마사지 받네.
<laughs>
와, 다 피곤할까봐. 와. 살 존나 연해지는 거 아니? <laughs>
<laughs>
제발 오늘 진짜 살살 나 살살.
갑니다.
아야, 그거 안 붙은 그건 안 붙.
<laughs> 왜, 왜? 어? 와.
야, 잘 나온다. 야, 그 살짝 살짝, 야, 야, 그러면 안 돼.
어?
올라온 게 올라온 게. 기름을 자꾸 뜨듯이 해야 된다니까. 어, 야, 야, 살살 해야 돼.
그릇 모양 먼저 이제 바삭하게 튀겨주고.
닭을 넣는 게 아니고 그냥 한 줌씩 넣는데 그냥. 야, 뭐 분해해서 들어갔는데 한 마리 돼서 나오는 거야, 이거. <laughs>
어, 자, 이렇게 어, 음식을 조금 만들어 봤는데요.
조금?
어, 조금 만들어 봤는데 일단 토종닭 한 마리랑 그리고 그냥 일반 토종닭 두 마리, 이렇게 총 세 마리 이렇게 튀겼고, 여기다가 이제 삼겹살 튀김 그리고 계란 후라이 튀김, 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일단 먹기 전에 어떨 것 같습니까?
어, 야, 다쳐.
진짜 상상도 안 간다.
<laughs> 오늘 근데 아니 맛이 없을 수 없는 재료들로만 선정을 했는데도
<laughs> 너무
음.
사실 기대가 바닥입니다 지금.
어, 그럼 일단 양념 소스 좀 뿌리고요.
아니 야가
<laughs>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핫도그부터.
왜 또 <laughs> 미친놈아.
<laughs> 아, 이거 이거 보여주려고 이거. 와.
야, 이제 치킨 먹어. 야, 이제 치킨 먹어. 치킨 먹어.
다리 어디 있나, 닭다리. 아, 닭다리. 와. 다리 이렇게 뜯어가지고 여러분들, 와, 다리가 엄청 큰데요. 일단은 양념 소스에 딱 발라보고.
맛있나?
<laughs> 음.
음. 음. 아니, 아.
<laughs> 아유, 봐.
오케이, 오케이. 안 발라 먹으면 안, 안 될 맛이가.
음.
<laughs>
오늘 챌린지야?
음.
<laughs> 오늘 닭다리 챌린지야.
어떤데?
이 집 양념 잘하네. <laughs>
양념이 딱 그 맛이다. 근데
양념에 쫙 발라가지고. 음.
아니 칠면조 했을 때 그 간장 양념이 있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은데.
맞다.
음.
맞지?
그 진짜 양념 진짜 제일 맛있었는데.
음. 고기보다?
음.
<laughs>
<laughs>
응, 내가 쌈무.
아, 뭐하.
미안 미안 미안.
아, 이제 핫도그 한 입.
너무 안 돼.
와, 이게 치즈가, 와. 지구 끝까지 늘어. 뭐, 아빠.
닭다리 하나. 아버지 친구들 모시고 온 거 아니야?
아빠 이거 먹으면 아파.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제 삼겹살도. 삼겹살 맛있더나. 어?
아빠가 다음부터 오지 말래.
<laughs>
어디서 저런 거 데리고 왔냐고.
음. 한 마리 갖다 드릴까?
음.
와, 쌈무에 삼겹살 싸 먹어야겠다.
<laughs>
양념 푹 담가가.
와. 이게 토종닭이 보면 일반 닭보다 한 두 배는 커요. 와, 자. 와, 닭다리를 양념장에
야, 우리가 몇 마리 튀겼지?
세 마리. 음, 음,
와, 며칠 다 안 먹어도 되겠다.
음.
솔직히 닭은 맛있지?
닭은 맛있네.
<laughs> 니가.
니 근데 왜 닭 맛있다 하면서 자꾸 핫도그 먹는데?
아, 닭 한 개 먹고 핫도그 한 개 먹고.
오늘 치맥 없던데.
<laughs>
<laughs> 교, 교촌 가서.
저녁에?
<laughs> 맛없어서가 아니라.
음.
응, 비교해보자.
음, 음.
교촌이랑 한번 비교해보자.
근데 왜 교촌, 니 교촌 좋아하나?
지금 뭐든. 아, 아니, 그, 난 원래 다 좋아해.
<laughs> 아, 닭, 닭 처음 튀겨 먹어본다.
어?
튀겨 먹어본다고?
응.
아니, 아까 뭐.
응?
아, 튀겨는 받고?
아니, 이렇게 가마솥에.
아, 아. 아까 튀겨봤다고 하도 자랑하길래 믿고 맡겼는데.
음, 음.
어디서 튀겨본지 알아? 요리왕 비룡에서 쳐본 거 지가 튀겨봤다고 착각하는 거라니까. 요새 깜짝 놀랐다. 어제 요리 준비한다 카대. 치킨 해야겠다 하면서 요리왕 비룡 몇 하더라? 칠십사 권인가 꺼내가지고 쳐보고 있는데 있잖아.
아, 아니, 만화책을 보, 아니, 애니도 아니고?
<laughs> 아, 그거는 아니고 만화책을 꺼내보더라니까.
한신통닭. 알지?
어.
그게 낫나, 이게 낫나?
한신통닭 대 이거.
<laughs> 응?
어?
한신통닭 대 이거.
한신통닭은 좀 좀 하잖아.
음, 음, 음,
병아리 병아리. 이거 토종닭이잖아. 그거. <laughs>
Nope.
자기 근데 진짜 크다 크기는.
음,
줄 주지가 않는데.
응?
줄 주지가 않아.
음, 밑에 다 튀김이라. <laughs>
아, 닭이 커서 안 주는 거임.
아.
음,
아니, 튀김을 일 킬로그램 쓰긴 했으니 일 킬로그램.
뼈가 커서. <laughs>
오야, 맛있게 먹는 방법 알았다.
뭐,
치킨 무에 싸 먹으면 존나 맛있어.
음,
아니, 그
아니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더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주잖아.
아.
양념 딱.
일로 딱 해갖고 이렇게,
어, 어. 양념, 양념 조금, 양념 조금.
이렇게.
음, 음.
음,
한 입에 먹어야지.
음,
고기가 촉촉해져.
음.
아,
아, 치킨집에서 이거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좋은 데 있어.
아, 진짜?
응.
여기.
응?
회훈 두 마리 치킨? <laughs>
쌈무에서 치킨 맛 나는데. <laughs>
아, 이제 이거 다 튀김이다, 튀김. 튀김이 거의 뭐 <clears throat> 반을 차지하네.
아니 치킨 세 마리 튀기는데 튀김옷은 열 마리, 열 마리 분량 넣었다니까.
음, 음. 아, 막 튀김이 닭보다 더 크다.
바삭하겠다.
바삭한 게 아니고 딱딱하다.
야, 그게 치킨한테 할 소리야? <laughs> 바삭하겠다가? 치킨이 다.
튀김 옷 보고 한 소린데?
아, 옷이?
응.
바삭한 옷?
응.
음.
어, 튀김옷.
에이에스엠알 아님?
음. 자, 이렇게 <laughs> 토종닭 세 마리 조금 먹어봤는데 여러분들, 어, 다 먹었으니까 먹은 만큼의 이제 그 소감 듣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깜짝이야. <laughs>
이건 우리 백구 주자. 백구.
어?
백구.
백구? 아, 주면 안 된다.
가.
어, 튀김이잖아.
안 되나?
백구 입천장 다 까진다.
<laughs> 이쪽부터.
<laughs> 가위바위보.
아, 오늘은 토종닭을 튀겨 먹어봤는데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회훈이의 요리 교실 자체가 기대감을 바닥으로 만들어 놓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뭐 신발을 튀기더라도 맛있었을 것 같은데, 아, 그 칠면조 우리 먹방 했을 때 앞전 영, 영상에서 그때 간장으로 이제 간장치킨을 만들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아, 짧게 해요. 짧게 얘기해요. <laughs> 예, 이쪽이요.
옛날에 군인 시절 때 아침마다 먹던 저녁, 저녁 때 먹던 닭.
면제잖아.
<laughs> 아침에 닭도 먹음.
면제잖아, 면제.
아침에도 먹고 점심에도 먹고 주말에도 먹고.
아, 아.
시켜서?
<laughs>
내가 취사병이랑 같이 요리했다니까.
아, 결론은 군대에서 먹었던 그 닭 맛이 난다고요.
어, 양념도 딱 그 양념이라.
음,
음, 그렇긴 하다. 그런 거 같네.
어, 딱 그때 그때가 생각나는 맛.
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어, 근데
건파이.
아, 별로 안 좋은.
런나이 맛이.
찌개네.
찌기네.